아, 이거 발전기가 일정, <laughs> 졸라 웃기다 이거. 아, 둘 다 날먹 스텔스 하는 거 개웃기네. 요즘 빨도운이 시너지보다는 각각 하나만 써라, 좀 이런 느낌으로 내고 있어요. 아예 다른 효과로 플레이 스타일을 좀 다르게 결정하는. 가만히 서있는 녀석이 보인다! 아! 나 4.6이야 이제. 아니, 욕심 식구는 올킬을 못해요. 2kill도 힘들어. 욕심 식구는 게임 끝날 때까지 안 차기도 해요. 뭐가 터질까? 저기가 터졌네. 아, 저기 던질걸. 하! <laughs> 하! 하! <laughs> 하! 이게 한방도끼의 재미지. 얘들아, 미리미리 도망가라. 그냥 미리미리 도망가는 게 너희의 살길이야. 미리미리 도망가지 않으면 죽음뿐이야. 럴러바이가 들리자마자 도망가라고. 이거겠지? 아니네. 숨을 곳 없음. 스텔스 색적. 깜짝이야. 내가 놀랐네. 부수고. 저는 4.6입니다. 포기하겠습니다. 저건 돌아가도 상관없어. 그 다음 많이 돌린 게 이거라는 거 그냥 생존자 지금 절망이죠, 그죠? 절망 그 자체. 생존자들이 얼마나 쫄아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제일 많이 돌아간 게 저거라고? 안 돌아가고 있죠, 지금 발전기. 저기 있다, 지금 케이트. 못 본 척해, 못 본 척해. 못 본 척 하다가 바로 등장. 아!
아, one shot one kill 너무 시원한데? 적어도 주자. 여기네. 아, 보였죠, 크로데또. 촥! 아? 아! 누구의 발자국이지, 이건? Another Claudetto. 홍사 오른쪽이잖아. 깨비. 오! 4.6 등장! 토구 이속이 왜 이렇게 빠르지? 4.6이기 때문이지. 일단 부상만. 제발 스텔스 해라. 제발 날먹 스텔스 해라. 아, 이걸 못 맞춰? 허! 그건 넘지 말았어야지.
아! 미카엘라가 나랑 주파수가 맞네. 누구야? 누가 여기 왔네? 또 제발 스텔스 해라. 아니 왜 이렇게 다 미리 어? 미리 도망가란다고 진짜 미리미리 도망가네 이 녀석들. 드러난 어둠도 나쁘진 않았겠네요. 저기 지금 클로뎃 보이고. 그 사이에 구했어? 다 왼쪽? 둘 다 다친 놈이야? 어, 데드하드 좋았어. 예측 데드하드 좋았어. 보지 않고 하는 거. 서버를 믿지 않는다. 좋은 판단이야. 서버를 믿지 않고. 감각적으로 그냥 대하쓰기. 나에게도 필요한 것이었어 그건. 적어도 줘야 될 수도 있어요. 그냥 이거 3개만 지켜도 되거든요 사실. 근데 한번 가보자. 갈고리 쪽은 버리고 아예. 제발 또 날먹 스텔스. 날먹 스텔스를 날먹으로 응징하는. 아 그렇지! 날먹 스텔스를 날먹으로 응징하는. <laughs> 못 본 줄 알았지? 날먹 스텔스를 응징하고 싶으신가요? 숨을 곳 없음을 들으십시오. 와, 저기 단합해가지고 돌렸네. 잘했네 저거는. 생존자가 잘했네요. 그러나 살아나갈 수 있을까? 미카엘라?
저 클로델의 향에 익숙한 퐁퐁가스의 내음이 난다. 아오지에서 대놓고 날먹 스텔스하던 그 냄새.
너도 들어가! 아, 이거 발전기가 일정, <laughs> 졸라 웃기네 이거. 아, 둘 다 날먹 스텔스 하는 거 개웃기네. 하! 둘 다 여기 있네.
건강해졌어? 이게 발전기 일정량, 그러니까 일정 횟수 이상 손상되면 이렇게 돼요. <laughs> 아, 너무 재밌고. 어? 나 맵에 있는 재앙의 갈고리 다 쓴 것 같은데? 와! 와, 심지어 나 맵에 있는 재앙의 갈고리 다 쓴 것 같은데요, 지금? 전부 재앙의 갈고리로 죽였네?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저기 하나, 여기까지. 오, 재미있었습니다. 뭔가 아다리가 착착 맞는 판이었다. 띵. 유튜브에 올려야지.